보세요. 이렇게 누른 것과 눌러서 놓은 것과 안 눌러서 놓은 것은 이게 붕붕붕 이러니까 뒤집어지고, 그래서 이것도 이쪽도 눌러줘야지. 이쪽도 눌러줘야지. 끝. <laughs> 끝. 실밥만 따고, 실밥만 따고, 주머니 실밥, 주머니 실밥. 근데 조금, 조금 어색한 것이 뭐냐면 주머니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그래갖고 여기가 두툼하다는 거. <laughs> 아이고, 여기도 두툼하고 저기도 두툼, 양쪽에 다 두툼하네. 돈을 하나도 안 넣어놔서 돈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이. 에헤. 음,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여기 튼튼하게 박아준다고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왜 여기가 한 땀이 덜 박혔지? 이거 요렇게 해갖고 이 색깔을 입어봐야 좀 표시가 나. 얘를 꺼볼까? 이렇게 끄니까 좀 표시가 좀 나네. 이렇게 양면으로 이렇게 있기도 하고, 또 여전히 또 여기는 벌어지는 거. 똑같이 잘랐으니까. 근데 단 한 가지, 이 주머니가 있다는 거. 주머니가 있다는 거. 또 이렇게도 주머니가 또 있다는 거. 주머니를 양쪽으로 다 만들어 놨다는 거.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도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를 넣어놓으면 여기다 손수건도 넣을 수 있고, 그래서 주머니를 만들었어요. 아까 하나 아침에 만든 거는 주머니가 없어요. 주머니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입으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이고, 가만 있어봐. 아, 이렇게 또 들어오셨는데 누가 들어오셨는지 몰랐네. 응? 제가 이제 만드느라고 정신이 없어갖고 누가 들어오셨는지도 몰랐어. 아유, 정말 누가 들어오셨는지도 모르고 이러고 있었잖아. 안전한 보급. 음. 어, 예. 음. 아, 아, 누가 들으셨는지를 보려니까 쉽게 보이지가 않네. 어, 여기 어디 보십시다. 아, 상민 씨가 들으셨구나. 이상민 씨. 아유, 어, 상민, 이름 이상민 씨는 굉장히 많은데 어떤 이상민 씨인지 모르겠다. <laughs> 어디 사시는 분이실까요? 이제, 이제는 이게 이제 좀.